네, 싸카 프리킥 챌린지 확장판 세 번째 우리 한번 프리킥 챌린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의 챔피언 신혁 씨고요. 연습도 많이 하셨나요?
아, 연습 못했어요.
있어요.
원래 제 루틴이 여기 출연하기 전에 전날에 감을 많이 익히고 오는 건데 잠들었어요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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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들었어요?
네, 늦잠 자버려가지고.
아, 이 옆에는 이번 세 번째 게스트. 예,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어, 마이크 있구나.
안녕하세요. 어, 스물아홉 살 최순영이고요. 어, 자영업 하고 있는 저 과일 유통하고 있습니다. <laughs> 과일 많이 사주세요.
아, 가위 맞으세요.
<laughs> 네.
프리킥 챌린지를 어떻게 알고 신청하게 되셨나요?
어, 제가 인스타를 하다가 싸카가 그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걸 봐가지고요.
네. 어,
바로 체험단 폼을 작성하는 게 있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그걸 작성을 했고 초대해 주실지 몰랐는데 연락이 와가지고 감사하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이길만 하다 생각했어요. 저랑 <laughs> 신혁 씨.
제가 아마추어다 보니까 카메라도 있고 벽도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좀 긴장되는 상태인데 그래도 재밌게 좀 즐기고 가겠습니다.
네. 어때요, 신혁 씨? 얘기 들어보니까 오늘 이길 것 같습니까? 질 것 같습니까?
어, 아직까지 자신은 없긴 한데 어, 제 플랜은 많이 막자보다 그냥 많이 넣겠습니다.
네. 순영 오늘 순영님을 이기면 이십만 원까지 또 추가된단 말이죠.
네.
그럼 육십.
그거를 빨리 입금을 해주셔서. <laughs>
얘 각, 얘 각. 더 뒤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이요.
감사합니다.
아, 벌써 뭐 벌써. 아하. 거의 사상 처음 아닙니까? 일 라운드에 두 골을 넣은.
아, 네. 일 라운드 두 골 넣은 건 좋았는데 지금 신혁 씨가 잘못됐어요. 챔피언이 지금 적립금 좀 쌓였다고 골키퍼 볼 생각을 안 해.
거만해졌구나.
예.
그럼 거만해진 분.
안 가 있잖아. 꼭, 꼭, 그, 그 이거 왜 세웠어? 벽 거기 있을 거면.
저 할 때 그냥 벽 없애주세요.
어샤. 아.
킥 가겠습니다.
우와.
아이고. 일 라운드는 우리 손영님이 가져갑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우와. 오케이. 요. 아. 오우야.
아.
좀 멋있는 킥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패배를 망, 예, 패배를 직감을 했기 때문에
갑자기 패배를 직감했답니다.
맞아.
가겠습니다.
아야.
두 개 넣어야 된다.
네 번째 킥이고요. 여기서 신혁 씨 못 넣으면 경기 끝납니다. 고!
아.
아, 이럴 수가.
이거는 엘지가 우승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laughs> 혹시 이거, 응?
제가 엘엑스 기업에 다니기 때문에 야구 우승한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새로운 디펜딩 챔피언에 등극하셨습니다.
야.
아, 지금 세 번째 확장판이 생각보다 일찍 끝나게 됐어요. 지금 뭘로 촬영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바로 지금 클로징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네, 박수 한번
아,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불러주셔서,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재밌는 경기 하고 갔다고 생각합니다. 좀 인연은 여기까지라고 생각되지만 다음 주 다음 기회부터는 크루로 불러주실 거를 믿어 의심치 않네요.
어,
내 벽도 잘 만들고 하니까 이제.
어,
<laughs> 그리고 아 이거 클로징 한 클로즈업 한번 해주세요.
어, 어, 어.
이거 껌 때문에 좀 경기의 요인이 크잖아.
아,
아, 이거 이게 이게 패배
<laughs>
아, 그러니까
요인이었다.
네, 네.
축구장에서 매너 좀 지키라고 한번 해줘요.
그렇죠.
어, 어, 아,
껌을 씹어도 하나씩만 씹으시고 다섯 개 정도는 안 됩니다. 여기 지금 다 붙으신 거 아시죠?
네, 이게 장난이고요.
어쨌든 음.
그리고 이제 뭐 초대 챔피언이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좀 복을 불어넣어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앞으로 좀 승승장구하시고 어 뭐 제 아성을 좀 뛰어넘어 주시길, 그러고 이제 즐거운 축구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아, 아, 우리, 아, 역시 이게 명예가 있네요.
아, 뭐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처음 만난 여기 관계자분들과 여기 챔피언분 만나서 너무 편하게 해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좀 긴장을 덜해서 좀 그런 것들이 작용해서 이겼지 않았나 싶고요.
네. 네. 음.
그리고 너무 <laughs> 축구화가 <laughs> 껌이 붙으면 확실히 이게 기분이 안 좋으면서 좀 제가 조금 운 좋게 이긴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아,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상대가 이제 똑같이 좀 시점 올 텐데, 그 이제 다음 상대한테 도전 좀 해라.
네.
어떻게 하면은 날 이길 수 있다.
저 이기고 싶으시면 제가 <laughs> 차는 자리에 껌 하나 <laughs> 준비해가지고.
<laughs> 우리 또 새로운 챔피언에게 도전하실 분은 여기 밑에 링크로 신청을 해주시고 인스타그램에 축구하는 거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가 디엠 드리고 연락 드려가지고 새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 싸카 적립금 이십만 원, 싸카닷컴 적립금 이십만 원은 우리 순영 씨에게 갑니다.
네. 네.
조금 부족한 실력이지만 많이 찍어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조금 일반 아마추어 분들 이렇게 제 인스타그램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팔로우도 많이 걸어주시고 좀 소통하면서, 네, 소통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laughs> 아, 마지막 강, 어, 여기, 여기, 여기 띄워주고, 여기, 여기.
여기 제 거 아시죠?
저희 댓글과 거기에
네.
어,
이렇게 태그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